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우리는 지금 마태복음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8장 5절에서 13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성경은 그 성경을 쓴 사람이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마태가 썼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마태가 전해준 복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저자들마다 자신이 기도하면서 준비한 어떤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은 이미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마태가 조금 편집적 의도를 가지고 이 마태복음을 기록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5장, 6장, 7장은 예수님의 교훈을 중심으로 해서 산상수훈, 그리고 이제 8장에 왔는데 8장은 주로 병 고치는 역사, 치유의 역사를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에서부터 4절 말씀에서 한 문둥병자를 고치신 말씀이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은 가버나움에 가셨을 때에 백부장이 자기의 종 하인의 병을 고쳐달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은 찬송가 544장 울어도 못하네 눈물만이 흐르되 하는 찬송이 함께 부를 찬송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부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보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성경에 보면 백부장이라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백부장은 로마 군대의 장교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백부장은 거느린 군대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1000명을 거느리면 1000부장, 50명을 거느리면 50부장, 100명을 거느리면 100부장 이렇게 얘기하게 됩니다. 100명 정도의 군대라면은 지금으로 말하면 뭐 한 이제 중대장 정도밖에 되지 않지 않겠습니까? 중대장 정도 된다고 볼 수 있는데 그 당시의 편제는 조금 좀 넓어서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아마 대대장 정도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뭐 계급적으로 볼 때 아주 높은 것도 아니고 아주 낮은 것도 아니고 그런데 로마 군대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그 군대가 뭐냐, 부대가 어디였는가? 백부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부장이 되려면은 상당히 그 전투 경력도 있고 아주 노련하고 그런 사람이 백부장이 되어서 다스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로마의 군대의 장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이 백부장이 어떤 사람이냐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점령국의 군대의 장교가 자기들이 다스리고 있는 지배 나라의 한 청년, 30대의 청년을 만나러 왔다. 예수님을 만나러 왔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제의 강점 35년이었죠. 여러분 드라마나 역사적 사실을 통해서 많이 보면 그 당시에 뭐 지서주임, 무슨 헌병대 이 얼마나 무서웠습니까? 우리 서민들이, 사람들이 벌벌벌 떨었습니다. 그런데 로마의 백부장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와서 이게 좀 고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 말씀에 <clears throat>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그랬습니다. 이 백부장이 뭐라고 말하냐면 여러분 잘 아실 말씀이죠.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내 하인이 낫겠사옵니다. 예수님을 주여 부릅니다. 아주 높여 부르는 것입니다. 네. 주여, 주인입니다. 나를 다스리는 분입니다. 백부장이 이렇게 예수님 앞에 주여 오지 마세요. 말씀만 해주세요. 오심을 감당치 못하겠습니다. 말씀하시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입니다. 즉 나도 내 위에 높은 사람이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습니다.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옵니다. 예수님을 내가 가라 오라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는 말씀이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게 대해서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이스라엘은 믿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예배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계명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제사장이 있고 서기관이 있고 바리새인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에 대한 믿음, 이 백부장의 믿음만 못하다. 여러분, 이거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었을 때, 특별히 당시에 제사장이나 바리새인들이 들었을 때 굉장히 자존심 상하는 얘기입니다. 아니, 우리 믿음이 뭔데? 예수님은 이만한 믿음을 내가 지금까지 보지 못했다. 여기서 이 이만한 믿음이라는 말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Such great faith, great faith. 큰 믿음이에요. 위대한 믿음이에요. 잘 믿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병을 고쳤느냐 안 고쳤느냐의 문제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이것입니다. 이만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가? 예수님이 보실 때 우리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사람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을까요?
아주 그냥 너무나 당연한 거죠. 아주 겸손한 믿음이에요. 로마의 백부장인데도 유대의 이스라엘의 한 젊은이 앞에 와서 주여 부릅니다. 그리고 자기의 종을 생각하는 긍휼이 있는 사람이에요. 예. 측은지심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믿음의 사람들은 늘 이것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신의 위치를 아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부릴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엎드린 겁니다. 우리가 기도 생활하거나 또 신앙생활하면서 가끔 착각을 하는데 예수님을 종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오세요, 가세요, 빨리 오세요. 우리가 기도한다 그러면서 믿음의 능력이 있다 그러면서 잘못하면 예수님을 내가 부리는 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 문둥병자도 그랬고 지금 백부장도 그렇고 다 어떻게 합니까? 주님이 원하시면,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주님이 원하시면 됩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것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말씀을 보면 상당히 무서운 말씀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이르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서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다시 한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아주 그 속을 뒤집어 놓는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뭐겠습니까? 이제 하나님 나라에 구원 얻는 사람들이 많이 동서 이방인들이 많이 오는데 정작 본래 이 하나님을 믿었다고 하는 백성들은 쫓겨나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믿었다고, 오래 믿었다고, 내가 그래도 좀 잘 믿는다고, 성경 많이 읽었다고 자랑하지 마세요. 정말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겸손이 있습니까? 정말 주여, 주님께서 원하시면 하는 그러한 절대 충성입니까? 절대 의지입니까? 우리가 좀 믿었다고 해서, 성경 좀 읽었다고 해서, 공부 좀 했다고 해서, 뭐 좀 안다고 해서, 뭐 좀 재산이 있다고 해서 얼마나 교만합니까? 얼마나 우리들이 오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 여러분과 저는 정말 다시 한번 이만한 믿음, 주님께서 보실 때 이만한 믿음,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는 믿음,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과연 내가 이러한 믿음의 소유자인가? 주님께서 지금 내 믿음을 보실 때 그래, 네 믿음은 괜찮은 믿음이다. 네 믿음대로 될 수 있는 믿음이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랬을 때 여러분 뭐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두려운 말씀 아닙니까? 오늘 다시 한번 이만한 믿음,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걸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 그 믿음대로 되어져가는 축복으로 사는 그러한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